이 뭔 개소리야!
차랑 버스들을 피해서 그냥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, 안녕하세요, 제리예요. 오늘은 쓰리디 운전게임 겨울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한번 와봤는데요. 여기 자동차 구매 편, 구매 보시면은 한 어떤 게 추가되어 되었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어, 아무튼 한 차가 추가되고 여기도 많이 바뀌었다고 한, 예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한번 저와 함께 구경해보도록 하죠. 자, 여기 보시면, 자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출발지에서 차랑 버스들을 피해서 그냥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, 쭉 가시면은 여기에, 예, 제가 들어
아, 한참 지난 뒤.
여기 이렇게 모든 게 다 크리스마스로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차를 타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크리스마스 음악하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집이 있는데 한번 다 들어가 보도록 하죠.
뭐지?
아니, 왜 나와? 이렇게 보시면은 집이 있고 이렇게 큰, 이렇게 큰 집으로 들어가면은 짜잔, 이렇게 이 층, 이 층에 있어요. 이 층에 있는 미친 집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층에 있는 집도 있고 다양한 집이 있고, 그리고 또 가봐야 할 게, 이렇게 또 가봐야 할 게, 어디였지?
잠시 후.
저기 큰 도로는 여기 시청 앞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습니다. 시청 앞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고요.
와우.
징, 예, 시청 예, 앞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요. 완전 크리스마스답죠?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가봐야 할 곳이 바로 씨. 야야야 한 마지막으로 가야 될 게, 한 마지막 가야 될 게 운계현 운계님이 새로 만드신 만드신 맵인데 저기 텔레포트 텔레포트에 가서 비밀 테스트는
뭐지?
아 여기가 아니구나.
한 시간 뒤.
강남이라는 거. 여기가 바로 강남. 저는 실제로 안 가봤지만 여기가 강남인데 여기 고속도로도 있고요. 와, 고속도로. 여기가 어디지? 한남 아이씨를 이렇게 표현한 거, 표현한 거네. 와, 진짜 운계님이 얼마나 고생. 그렇다면 나는 여기서 신나게 달려서 강남역을 쭉 달려봐야지. 조 강남 들러보자.
강남에는 이렇게 차들이 많습니다. 왜냐고요? 이게 큰 건물이 있기 때문이죠. 저희는 강남을 타죠. 강남 들러보자. 강남 들러보재. 야후 야후. 저의 아이고. 여기서는 마음껏 신나게 다녀도 됩니다. 왜냐고요? 여기는 싱가월드이기 때문이죠. 아이 뭐야. 아니 저 미친 버스가. 여긴 길이 없기 때문에. 일단 수고. 혹시 차가 많을지도 모르니까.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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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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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. 마지막으로 이
What? What the fuck?
도 둘러주고. 멈춰. 아이고. 나도 모르고 모르게 노란색 차와 금호고속을 금호고속을 밟아버렸네. 어이구 죄송합니다. 어이구 어이구 죄송해요. 어이구 제가 다 물어줄게요. 꼬마야, 그러니까 좀 천천히 좀 달리지. 빨리 달렸다가 이렇게 좆돼버린다고. 알겠다 야.
말도 안 된다고!
좀 부자연스럽게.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거기 앞에 있는 크리스마스 집하고 크리스마스 역 앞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하고 비밀 장소 강남을 한번 들러봤는데요. 예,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로 이렇게 운게형이 이렇게 잘 해놓은 걸 보니까 저는 기뻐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도록. 그럼 제발 뿅.